더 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볼 기업은요, 3D 정밀 측정 검사 장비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코스닥 상장사 바로 고영입니다. 고영은 탄탄한 주력 사업인 반도체 검사 장비뿐만 아니라 최근 뇌수술용 의료 로봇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발을 넓히면서 시장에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네, 맞아요. 특히 2025년 3분기에 상당히 인상적인 실적 개선을 보여주었고 또 의료 로봇 분야에서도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움직였죠.
바로 그 점 때문에 오늘 저희 논의가 시작됩니다. 과연 고영이 가진 이 두 개의 축, 그러니까 반도체 검사 장비라는 기존의 강자, 그리고 의료 로봇이라는 새로운 도전자가 현재 시장의 그 높은 기대치와 기업 가치를 충분히 뒷받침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견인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입니다. 저희의 논의는 제공된 관련 자료들에 근거하고 있고요. 저는 고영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신사업의 밝은 전망을 토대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이쪽에 좀 무게를 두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반대로요. 현재 형성된 높은 기업 가치 평가에 내재된 어떤 부담, 그리고 여러 잠재적 위험 요인들을 고려했을 때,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이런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 입장부터 말씀드리죠. 제가 보기에 고영은 이미 검증된 기존 사업의 안정성, 그리고 미래 성장 잠재력이 매우 큰 신사업 간의 시너지, 이걸 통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우선 기존 사업의 경쟁 우위는 의심할 여지가 없죠. 3D 납도포 검사기 SPI 분야에서는 2006년부터 줄곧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지켜왔고, 또 3D 자동광학 검사기 AOI를 포함하면 전체 검사 장비 시장에서 30%가 넘는 점유율을 가진 기술 리더거든요. 스마트폰, 자동차 전장 부품, 그리고 요즘 정말 핫한 AI 서버 같은 첨단 산업이 발전할수록 더욱 정밀한 검사 장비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HBM 같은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 기술의 진화는 고영에게 상당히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죠. 이런 탄탄한 기반이 있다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기존 사업의 기술력과 시장 지위는 저도 네, 인정합니다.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은 분명 대단하죠. 근데요, 그것만으로 지금 시장이 고영에 보내는 그 뜨거운 기대감, 특히 그 주가 수준을 다 설명할 수 있을까요? 뭔가 좀 더 강력한 모멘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그 지점에서 신사업, 즉 의료 로봇의 잠재력이 빛을 발합니다. 뇌수술용 의료 로봇 카이메로는 이미 미국 FDA 승인이라는 중요한 관문을 통과했고, 이걸 발판 삼아서 미국, 중국, 일본 같은 핵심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이게 단순한 계획에 그치는 게 아니라 관련 임상 결과 논문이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미국 신경외과학회 AANS 학술지에 게재되면서 기술력과 안전성을 객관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 이게 중요하죠. 신경외과 수술 로봇 시장 자체가 2028년까지 약 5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여기서 성공한다면 고영에게는 정말 제2의 강력한 성장 엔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발표된 2025년 3분기 실적이 이런 기대감을 좀 현실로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매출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30% 넘게 늘었고 영업이익은 무려 575% 이상, 와, 폭증하면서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거든요. 미국 시장에서의 선전과 더불어 의료 로봇 사업의 성과가 조금씩 반영되기 시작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게다가 재무적으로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부채 비율은 뭐 20% 미만으로 매우 낮고 유보율은 와, 4,800%를 훌쩍 넘어서는데 이건 뭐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 여력이 아주 충분하다는 강력한 증거죠.
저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영의 기술력, 시장 지위, 그리고 최근 3분기 실적 반등, 네, 분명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근데요, 현재 주가에 반영된 기대치가 과연 합리적인 수준인지, 그리고 앞으로 넘어야 할 잠재적 위험들은 없는지, 이걸 좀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valuation 부담이에요. 2025년 11월 6일 기준으로 주가 수익 비율, 그 PER이라고 하죠 보통. 이게 무려 229배에 달합니다. 와, 이게 현재 기업이 벌어들이는 순이익 대비 주가가 229배 높다는 건데, 이건 미래의 엄청난 성장을 미리 다, 정말 다 끌어다 반영한 수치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앞으로의 실적이 시장의 이 높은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주가 조정의 위험이 상당히 크다고 봐야죠. 실제로 관련 분석 자료들을 보면 이렇게 높아진 PER을 가장 큰 위험 요인 중 하나로 꼽는 시각이 많습니다.
근데 PER이라는 지표 자체가 현재보다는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매기는 값어치 아닌가요? 단순히 숫자만 볼 게 아니라 그 배경을 봐야죠.
물론 그 배경을 봐야죠. 근데 그 배경 역시 면밀히 따져봐야 합니다. 불과 2024년만 해도 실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감소했고 영업이익률은 1.2%. 정말 매우 낮았어요. 관련 재무 분석에서도 이 점을 지적하면서 운영 효율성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죠. 물론 3분기에 극적인 반등을 이루긴 했지만 이런 실적의 변동성은 여전히 존재하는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주력 사업인 반도체 장비는 산업 경기 사이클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본질적인 한계가 있고요. 신사업인 의료 로봇 분야 역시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시장이 크다는 건 반대로 그만큼 경쟁도 치열하고 기술적 장벽이나 각국의 규제 문턱도 매우 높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카이메로가 FDA 승인을 받았다는 건 분명 의미 있는 성과지만 이게 곧바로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고 의미 있는 매출과 이익으로 연결될지는 글쎄요, 아직 미지수입니다. 상당한 시간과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할 텐데 흥미로운 점은 최근 몇 년간 연구개발, 그 R&D 비용이 오히려 좀 줄어드는 추세를 보였다는 분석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장기적인 기술 경쟁력, 특히 신사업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괜찮을지 좀 우려되는 부분이죠. 마지막으로 최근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한 것은 의료 로봇 관련 뉴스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빠르게 어쩌면 좀 과열돼서 선반영된 측면이 강해 보입니다. 언제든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이 나올 수 있는 부담도 안고 있는 상황이고요.
말씀하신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결국 가장 첨예하게 의견이 갈리는 지점 중 하나가 바로 이 높은 PER, 그 229배라는 숫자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저는 이게 고영이 가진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과 미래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합리적인 혹은 뭐 적어도 이해 가능한 평가라고 봅니다. SPIOI 시장에서의 거의 독점적인 지위, HBM 같은 첨단 반도체 수요 증가로 인한 꾸준한 수혜 기대감, 그리고 이제 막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시작한 의료 로봇 시장 진출. 특히 이 의료 로봇 시장은 앞으로 5조 원 규모까지 커질 걸로 예상되고 FDA 승인이나 뭐 저명학술지 논문 게재 같은 성과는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실질적인 진전 아닙니까? 3분기 실적 급증은 이런 성장 스토리가 실제로 구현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생각하고요. 높은 PER은 이런 복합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일종의 뭐랄까 프리미엄이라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 프리미엄이 과도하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229배라는 PER은 정말 와, 극단적인 수준이에요. 이게 정당화되려면 앞으로 몇 년간 그것도 매년 폭발적인 수준의 이익 성장을 지속해야만 가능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그게 가능할까요? 의료 로봇의 성공은 아직 증명된 게 아니라 기대 단계에 가깝습니다. 말씀하신 FDA 승인이나 논문 게재, 네, 중요한 이정표는 맞지만 실제 병원에서 얼마나 많이 쓰이고 그래서 얼마의 매출과 이익을 가져올지는 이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경쟁 환경도 만만치 않고요. 게다가 주력 사업인 반도체 장비는 좋든 싫든 경기 변동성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2024년에 기록했던 그 1.2%라는 낮은 영업이익률은 이런 초고성장에 대한 기대치를 충족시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과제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일 수 있습니다. 결국 현재 PER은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회로가 너무 강하게 반영된 잠재적인 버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단순히 프리미엄으로 치부하기엔 글쎄요, 그 정도가 너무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두 번째 쟁점, 그 의료로봇 카이메로 자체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보죠. 저는 이걸 고영의 확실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잠재력으로 봅니다. FDA 승인과 세계적인 권위의 학술지 게재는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카이메로의 기술적 완성도와 안전성에 대한 객관적인 증명이죠. 전문가 집단으로부터 인정을 받았다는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또한 고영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초정밀 측정 및 제어 기술은 의료 로봇 개발에 있어서 다른 기업들이 갖기 어려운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사업 영역을 하나 추가하는 것을 넘어서 반도체라는 단일 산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기업 전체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아주 영리하고 성공적인 전략적 움직임이라고 평가합니다. 미국, 중국, 일본 등 구체적인 글로벌 시장 진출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고 있다는 점도 단순한 기대가 아닌 현실적인 행보를 보여주는 거고요.
매출을 일으키고 이익을 내기까지는 정말 수많은 난관이 기다리고 있죠. 이미 그 시장에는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다빈치처럼 수술 로봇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는 절대 강자들이 존재하고요. 특히 뇌수술이라는 분야는 극도로 보수적이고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여기기 때문에 후발주자인 고영이 단기간에 의미 있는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막대한 초기 투자 비용과 지속적인 마케팅 비용은 당연히 수반될 것이고요. 투자금을 회수하고 이익을 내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 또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자체가 불확실합니다. 2024년의 낮은 영업이익률을 다시 떠올려 보면 이런 대규모 신사업 투자가 오히려 회사의 재무 상태에 부담을 가중시켜서 어쩌면 승자의 저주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잠재력은 인정하지만 그 이면의 위험성이 너무 크다는 거죠. 최근 R&D 비용 감소 추세가 정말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이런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시점에 오히려 투자를 줄이고 있는 건 아닌지 좀 더 면밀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 사업의 안정성이라는 중요한 측면을 너무 낮게 평가하시는 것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세 번째 쟁점으로 넘어가서 이 부분을 좀 더 보죠.
고영은 SPI나 AOI 분야에서 단순히 점유율만 높은 게 아니라 사실상 기술 표준을 이끌어가는 강력한 기술적 해자, 그 호송호를 구축했습니다. 이건 경쟁사들이 쉽게 따라오기 어려운 아주 견고한 안정성의 기반이죠. 삼성전자, 인텔 같은 세계 최고의 반도체 및 전자기기 제조사들과 오랫동안 굳건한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역시 안정적인 매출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고요. 또한 인공지능, 그 AI 기술의 발전이나 스마트 팩토리 구축 확산 같은 거시적인 산업 트렌드는 고영의 고성능 검사 장비나 K-스마트 같은 공정 최적화 솔루션에 대한 수요를 지속적으로 창출할 겁니다. 이런 요인들이 어느 정도의 경기 변동성은 충분히 상쇄하면서 꾸준한 성장을 가능하게 할 거라고 봅니다.
그 안정성이라는 것이 과연 절대적일 수 있을까요? 반도체 산업은 본질적으로 사이클을 타는 산업입니다. 아무리 고영의 기술력이 뛰어나고 시장 지배력이 강하다 해도 전방 산업인 반도체 시장 자체가 크게 위축되면 실적 하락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이나 미중 무역 분쟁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는 고영의 의지와 상관없이 언제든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외부 변수들이죠. 또한 기술 변화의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현재의 압도적인 시장 지위를 유지하려면 끊임없는 그리고 막대한 규모의 R&D 투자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앞서 잠깐 언급했듯이 최근 R&D 비용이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다는 분석은 이 점에 대해 좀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죠. 이것이 정말 장기적인 기술 리더십을 유지하는 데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특히 반도체뿐 아니라 이제 막 시작하는 의료 로봇 분야에서도 경쟁력을 키워야 하는 상황에서 말이죠. 관련 유형 분석에서도 기술 혁신의 지속 가능성을 주요 점검 포인트로 꼽고 있는 아마 그런 이유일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 쟁점, 재무 건전성 문제를 살펴보죠. 저는 고영의 재무 상태가 매우 탄탄하고 안정적이라고 평가합니다. 20% 미만으로 관리되는 낮은 부채 비율과 4,800%를 상회하는 압도적인 유보율은 재무적 안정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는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완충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신사업 투자나 필요하다면 M&A까지도 추진할 수 있는 충분한 실탄을 확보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3분기에 보여준 극적인 실적 개선은 수익성 역시 다시 본궤도에 오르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전통적인 재무지표인 부채 비율이나 유보율만 보면 분명 양호해 보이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일부 재무 분석 자료에 따르면 최근 들어 유동자산은 다소 감소하고 부채는 오히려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가 나타났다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재무구조에 어떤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것인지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겁니다.
그리고 2024년에 기록했던 그 낮은 수익성은 여전히 마음에 걸리는 부분입니다. 3분기에 깜짝 실적을 냈다고 해서 그 구조적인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고 단정하기는 글쎄요, 아직 이르다는 거죠. 특히 이제 막 투자가 본격화되어야 할 의료로봇 사업에 앞으로 얼마나 많은 자금이 투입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부분이 재무적인 압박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높은 유보율이라는 안정성 이면에 미래 투자 부담이라는 잠재적 압박 요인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종합적으로 평가하자면 고영은 이미 세계 시장에서 검증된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의 확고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의료 로봇이라는 강력한 신성장 엔진을 성공적으로 장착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 경쟁력, 매우 안정적인 재무 구조, 최근 실적을 통해 확인된 성장 모멘텀, 그리고 AI, 첨단 반도체, 고령화 사회에 따른 의료 로봇 수요 증가 등 미래 산업 트렌드와의 높은 부합성 등을 고려할 때 현재 시장의 높은 기대는 충분히 근거가 있으며 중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매우 크다고 판단합니다.
저는 고영이 가진 기술력과 시장에서의 위상은 분명 인정받아야 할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에 반영된 기록적인 수준까지 치솟은 valuation에 대한 부담감, 과거 실적에서 나타났던 변동성, 여전히 높은 반도체 경기 의존성이라는 태생적 한계, 그리고 경쟁이 극도로 치열하고 성공 가능성이 아직 불확실한 의료 로봇 시장에서의 도전 과제 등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중대한 위험 요인들입니다. 투자를 결정함에 있어서는 이러한 밝은 전망과 성장 가능성 못지않게 그 이면에 숨어있는 다양한 리스크들에 대한 냉정하고 신중한 평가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고영의 사례는 탄탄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기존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 나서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되는 기회와 위험을 동시에 잘 보여주는 흥미로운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과연 고영이 반도체 검사 장비 분야에서의 독보적인 리더십을 계속 유지하면서 동시에 의료 로봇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서도 의미 있는 성공을 거두어 현재 시장의 엄청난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이것은 앞으로 고영 스스로가 결과로 증명해야 할 과제일 겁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은 이러한 복합적인 상황을 다각도로 심도 깊게 생각해볼 좋은 기회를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최종적인 판단은 역시 청취자 여러분 각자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